소개.
초딩 이후로 처음 가는 영어학원이라 영어학원 가는 옷 소개 해볼게요.
티
티엠아이인데 저 최고 몸무게 찍었어요. 완전히 편한 베리시 나시 입어주고 가슴 부분에 일체형 패드도 있고 모달이라 보들보들 너무 편해서 잘 입고 있어요.
안다르 와이드 팬츠고
수업 집중하려면 편한 복장이어야 하잖아요.
저
저 하비인데 날씬핏 도라방 쓰세요.
진짜 편해, 진짜.
이만큼 아우터로 아메스 후드 집업 입어줄 건데 얘도 제가 평소에 진짜 잘 입는 옷 중 하나예요.
아웃 학원 two-way
학원 에어컨은 춥기 때문에 입어줬고 two-way 지퍼라 빵댕이 큰 저한테는 정말 좋습니다.
공부
공부 좀 하는 척 안경 써줄까 했는데 써보니까 공부 못한 애들 꼭 이러는 것 같은 거예요. 얼른 제껴버리고 슈프림 모자 가져왔어요.
슈
쨍한 레드 컬러는 정말 사랑이에요. 아메스 로고랑 깔맞춰서 좋고 S는 선이고 사실 핏이 그렇게 썩 예쁘진 않은데 색상이랑 디자인 때문에 참습니다.
사실
페리페라 자몽부심 컬러 쨍하니 예뻐서 깨알 립 소개해주고
짐 챙기기 에이에스엠알.
브랜드 백팩인데 지퍼 진짜 부드럽고 수납력의 가벼움까지 짱짱입니다요. 수업할 땐 모자 벗을 거라 집게핀 챙겨줄게요. 거울 닦은 다음에 오늘 신을 퓨마 운동화까지 보여주면 영어학원 준비 갈 완료. 응? 다녀올게요.